캣츠 럼텀터거 역을 맡게 된 빅뱅의 대성입니다. 자유분방하고 자기가 마음먹은 것은 꼭 해내고야 마는 섹시하면서도 정말 반항아적인 고양이입니다. 다른 고양이들과는 달리 무대 위에서 정말 자기 뜻대로 맘대로 하는 무대 위를 자기 무대로 만들어버리는 것이 럼텀터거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개구진 역할 모습도 있는데 그런 점이 좀 저와 닮은 것 같아요. 지금 그리스에서 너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좋은 분과 같이 돼서 너무 영광이고 자세나 이런 대사 톤이나 그런 많은 좋은 말씀을 많이 해줘요. 워낙 잘하시기 때문에 저만의 이런 약간 개구진 모습과 이렇게 저만의 개성을 살려서 럼텀터거 역할을 살려보려고 합니다. 고양이를 흉내내본 적이 지금 처음이라서 평소에 하지 않았던 자세와 평소에 하지 않았던 정서를 이렇게 생각하면서 행동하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회사에 고양이 키우시는 분이 계셔서 가끔 이렇게 데려오곤 하는데 되게 매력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키워보고 싶어요. 저는 가장 처음 이제 젤리클 송이죠. 젤리클 송 할 때가 가장 인상 깊었는데 진짜 딱 보면은 정말 고양이 영역에 저희가 이렇게 침범한 듯한 느낌을 받는 그런 느낌이 너무 좋아서 가장 인상 깊게 봤던 것 같아요. 가수로서 무대에 서는 것은 감정을 실어서 노래 위주로 한다면 뮤지컬은 아무래도 연기와 같이 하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넓은 감정 표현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뮤지컬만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가장 중요한 언어가 한국말이기 때문에 좀 더 내용을 이해하기 쉬울 것 같고 또 다른 배우분들이 또 워낙에 유명하신 분들이라 그 안에서 또 한국이 또 정서에 맞게 이렇게 고양이를 표현함으로써 좀 더 매력을 더 느낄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아하고 다들 기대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또 제가 부담이 없지 않아 되고 있는데 <laughs> 더 열심히 해서 정말 멤버들 앞에서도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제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If you offer me pheasant, I'd rather have grouse.
나를 잊을 때쯤엔 다시 생각이 나고 내게 다가온 순간 나는 또 멀어지고
If you set me on a mouse, then I only want a rat. If you set me on a rat, then I'd rather chase a mouse.
저희 이제 모두 다 같이 땀방울 흘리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Call for me to shout it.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또 많은 사랑 부탁드려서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저희와 함께 공연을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About it.
I'm always on the wrong side of every door. And as soon as I get home, then I like to get about. I like to lie in a bureau drawer, but I make such a fuss if I can't get out. And there's no doing anything about. Oh, wow. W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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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l. About it.